반갑습니다. 오복음티비와 함께하는 복음으로 보는 성경 고린도후서 팔 장 되겠습니다. 고린도후서 팔 장 구 장은 헌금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구제 헌금, 예루살렘 교회가 사도들 외에는 다 흩어지게 됐죠. 그죠? 그래서 상당히 약해진 가운데 흉년이 들었습니다. 예루살렘의 흉년이 든 소식을 알고 이 고린도 교회는 일 년 전부터 헌금을 준비하고 있었습니다. 그것을 완성을 해라. 아, 바울이 적극적으로 돕는 겁니다. 좋은 일에 돕는 거지요. 헌금을 하고 싶은 사람에게 어, 독려를 하고 그 헌금이 잘 전달되도록 그렇게 하는 것은 하나님의 일 중에 아주 귀한 일입니다. 아, 그래서 그 일을 돕는 어, 내용이 이제 팔 장 구 장에 걸쳐서 구제, 헌금, 연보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팔 장입니다. 형제들아, 이제는 오해를 다 이렇게 설명을 하고 풀었습니다. 바울 사도가 어, 두 가지 큰 문제였지요. 첫째 문제는 뭡니까? 사도인데도 왜 어려움이 있고 고통이 있고 어, 이렇게 어려우냐, 사도 맞냐, 이런 문제였고, 두 번째는요, 왜 온다 해놓고 말은 해놓고 안 오느냐, 말을 지키지 않는 사람이 어떻게 사도냐, 이 두 가지 문제였습니다. 그 문제를 아, 바울 사도가 길게 칠 장까지 이렇게 설명을 하고 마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헌금 문제에 들어갑니다. 헌금에 대해서 형제들아, 하나님께서 마게도냐 교회들에게 주신 은혜를 너희가 아, 알, 너희에게 알리노니. 마게도냐에 많은 은혜가 있었습니다. 빌립보 교회, 데살로니가 교회, 이런 교회가 마게도냐의 교회인데, 아, 또 이제 아덴과 아, 이제 고린도까지 이렇게 넓은 의미에서 마게도냐의 교회에 마게도냐에 있으면서 바울 사도가 이제 아마 빌립보, 데살로니가 교회 이런 교회들을 살펴보았던 것 같아요. 그 은혜를 너희에게 전한다. 환난의 많은 시련 가운데서 그들, 그들의 넘치는 기쁨과 극심한 가난이 그들의 풍성한 연보를 넘치게, 에, 넘치도록 하게 하였느니라. 많은 시련이 있었다는 겁니다. 여러분, 마게도냐에서 빌립보에서는 바울 사도가 감옥에 들어간 적이 있습니다. 그죠? 사도행전 십육 장입니다. 감옥에 들어간 적도 있고, 데살로니가 교회에서는요, 어, 그들을 죽이려고 해가지고 바울은 일행만 놔두고 혼자서 도망간 적도 있습니다. 그래서 많은 그 시련 가운데 그들의 넘치는 기쁨, 그 가운데 복음의 기쁨이 있었습니다. 극심한 가난이 그들의 풍성한 연보를 넘치도록 하게 하였느니라. 여기 보니까 가난이 풍성한 연보를 넘치게 했다. 그렇게 말하거든요. 사람들은요, 뭐 헌금을 좀 하면 돈이 많아서 하는 줄 압니다. 그렇지 않습니다. 돈이 많고 적고에, 적고에 헌금의 풍성함이 있는 것 아닙니다. 돈이 없더라도 가난하더라도 이렇게 힘써 헌금하는 아, 그런 모습을 보였다. 그리고 이렇게 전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에게 넘칠 때 우리 옛날 선배들을 보면요, 예배당 건축을 하고 교회, 한국 교회를 세워갈 때 얼마나 놀라운 일들이 일어난지 모릅니다. 집이 있는 사람은 집을 팔고 전세로 가고, 전세 있는 사람은 전세를 뽑아서 달세로 가고, 이렇게 하면서 헌금을 하고요, 지나치도록 헌금을 해서 오늘날에 우리 한국 교회가 세워지게 된 것들을 저는 기억하고 알고 있습니다. 어릴 때 그렇게 했습니다. 그게요, 어, 자랑이었고 그게 당연한 일처럼 이렇게 이야기되어지던 시대가 있었는데, 오늘은, 오늘날은 에, 교회가 부강해지고 많아지고 또 풍성해지고 이러면서 헌금을 할 줄 모르는 그런 교회로 전락하지 않았나, 이런 생각도 해봅니다. 물론 일부에서는 어, 헌금 생활을 잘하는 분도 있습니다만은, 아, 이제 그 중심이 에, 그런 모습을 봅니다. 근데 이 이제 바울 사도가 고린도 교회에 에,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삼 절에 내가 정언하노니, 정언한다는 거예요. 그들이 힘대로 어, 할 뿐 아니라 힘에 지나도록 자원했다는 겁니다. 여러분, 연보할 때 힘대로 해야 되고 힘에 지나도록 하는 것, 이 은혜를 받는 것은요, 어, 너무나도 귀한 일입니다. 힘대로 할 뿐 아니라 힘에 지나도록 자원하는 것, 이게 놀라운 일이죠. 자원입니다. 이 은혜와 성도 섬기는 일에 참여함에 대하여 우리에게 간절히 구하노니, 구하니, 에, 이제 이 은혜와 성도 어, 섬기는 일에 참여함에 대해서 우리에게 간절히 이렇게 구하는 손길이 있다는 거죠. 어, 오 절에 우리가 바라던 것뿐 아니라 그들이 먼저 자신을 주께 드리고 또 하나님의 뜻을 따라 우리에게 주었도다. 그런데 이 마게도냐와 또 고린도와 이런 교회들에서 우리가 바라는 것뿐 아니라 그들이 먼저 먼저 했다는 거예요. 자신을 주님께 드리고 또 하나님의 뜻을 따라 우리에게 많은 풍성한 헌금을 전달해 주었다. 이렇게 설명합니다. 육 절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디도를 권하여, 이 디도는요 고린도후서에서 아주 그 일꾼으로 나옵니다. 어, 그러므로 우리가 디도를 권하여 그가 이미 우리 가운데서 시작하여 선저 어, 디도를 통해서, 디도를 여러분 고린도 교회에 보냈지 않습니까? 일 년 전에. 그래서 디도를 권해서 이미 시작했다는 겁니다. 이 은혜를 그대로 성취하게 하라 하였노라. 이 은혜를 시작한 것을 성취해라는 겁니다. 디도를 통해서 디도에게 고린도 중서를 보냈지 않습니까? 그때 아마 헌금 문제를 권면을 했던 것 같아요.
고린도 교회가 물론 어렵고 연약하고 흔들리고 분파도 있고 이랬지만 헌금하는 거 그렇다고 해서 헌금 안 하는 거 아닙니다. 그래도 헌금을 권면하고 있는데 그것을 시작해서 어, 했기 때문에 그걸 성취해라. 오직 어, 너희는 믿음과 말과 지식과 모든 간절함과 우리를 사랑하는 이 모든 일에 풍성한 것 같이 이 은혜에도 풍성하게 에, 할지니라. 그렇게 말합니다. 어, 믿음, 말, 지식 모든 간절함을 어, 또 우리를 사랑하는 그걸 풍성해졌다는 거죠. 그 참 바울이 칠 장에서 굉장히 기뻐하지 않습니까? 이것 때문에. 아, 그래서 이 은혜에도 헌금하는 일에도 풍성했으면 좋겠다. 그러면서 팔 절에 뭐랍니까? 명령이 아니라는 거예요. 내가 명령으로 하는 말이 아니오 오직 다른 이들의 간절함을 가지고 너희 사랑의 진실함을 증명하고자 함이라. 명령은 아니다. 그러나 이걸 통해서 너희의 사랑의 진실함을 증명할 수가 있다. 그렇죠? 돈이 있는 곳에 마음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구 절에 보십시오. 뭐랍니까? 우리 주 그리스도의 은혜를 너희가 알거니와. 우리 주님의 그리스도 은혜 알지 않았냐? 그런데 뭐랍니까? 부요하신 이로서 우리를 위하여 가난하게 되심은 그의 가난함으로 말미암아 어떻게 해요? 너희로 부요하게 하려 하심이라. 주님의 가난이 우리에게 부요로 넘쳐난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복이 우리에게 넘쳐난다는 겁니다. 그러므로 아낌없이 힘써 드리는 일은 하나님의 부요를 더 풍성하게 한다. 이렇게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자, 우리 십 절에는 이 일에 관하여, 이 헌금하는 일에 관하여 나의 뜻을 알리노니, 바울은 분명한 뜻을 알리고 있습니다. 이 일은 너희를 유익, 어, 너희에게 유익함이라. 이 일이 뭐예요? 헌금하는 일은 너희에게 유익하답니다. 너희가 뭐랍니까? 일 년 전에 행하기를 먼저 시작한 어, 것뿐만 아니라 이 디도를 통해서 <clears throat> 일 년 전에 디도를 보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일 년 전에 행하기를 먼저 시작한 것뿐 아니라 원하기도 하였은즉 일 년 전에 시작한 일을 완성해라는 겁니다. 이제 하던 일을 성취할지니, 하다가 말면 이런 말이 있습니다. 하다 말면 아니간만 못하니라. 그렇죠? 에? 하다 하다 어떤 분은 그래요. 하다 말면 어, 간 것만큼 유익이라 이러는데, 하다가 말면 여러분 시간적인 손해 아닙니까? 안 그렇습니까? 아니 서울 가야 되는데 대전쯤 가다가 말면 그 손해지 뭐 어떻게 간 것만큼 유익합니까? 목표가 있는데. 그렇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제 하던 일을 성취하라. 성취하라. 마음에 원하던 것까지 완성되는, 완성하되 있는 대로 하라. 완성을 해라. 헌금 드리는데 에? 마무리를 지어라. 이렇게 지금 바울 사도는 권면을 하고 있는 겁니다. 지금 어려운 예루살렘 교회를 향해서. 그러면서 할 마음만 있으면 있는 대로 받으실 터요. 할 마음만 있으면 됩니다. 여러분, 마음만 있으면요 모든 일이 됩니다. 없는 것은 받지 아니하시리라.
그 형편대로 해라는 거예요. 마음만, 마음 가지고 형편대로 해라. 그러면 하나님이 받으신다. 이는 다른 사람에게 편안하고, 어? 이런요, 다른 사람에게 편안하고 너희는 곤고하게 하려는 것이 아니요 균등하게 하려 함이라 그랬거든요. 아, 이런 일을 통해서 너희들이 뭐 어렵고, 아, 막 힘들고 이것 때문에 한 게 아니고 서로 서로 이렇게 균등하게 참 아름다운 교제가 있도록. 이걸 보고 뭐 공산주의 원리라 그러는데 공산주의 원리하고 틀립니다. 이거는 공산주의 원리는요, 다 빼앗아 가지고 자기가 아니에요. 다 내놔라. 그래가지고 균등하게 나눠준다는데 균등하게 나눠줍니까? 저것만 다 쳐먹고 <laughs> 위에 사람만 많이 쳐 잡수고 어, 밑에 사람은 조금 주고 여기 뭐, 뭐, 뭐 배급 주고 뭐 이러면서 말이지. 뭐, 뭐 균등이고 뭐 아닙니다. 여기는 보십시오. 재산을 다 내놓는 게 아니에요. 자원 안에서 내놓는 거예요. 자원에서. 예? 공산주의 그거 되는 겁니까, 여러분? 공산주의 원리 안 됩니다. 그러면 그 지갑 내가지고 그 돈이 얼마 있는 거 보고 저한테 다 주세요. 줄 수 있습니까? 그럴 수 없습니다. 이게, 이게 공산주의 원리 아닙니다. 자원하는 마음으로 균등하게 이렇게 좀 나누어져서 서로 서로 어려울 때 돕는 일을 이야기하는 거지요. 그건 이야기하지 공산주의 해라 이 이야기 아니다니까요. 성경에서 공산주의 나왔다고 하는 사람은 잘못 해석한 거예요. 그 머리가 나쁜 사람들이 하는 이야기입니다. 그거는 자, 십사 절에 이제 이제 너희의 넉넉한 것으로 그들의 부족한 것을 보충함은 후에 그들의 능력함으로 너희 부족한 것을 보충하여 균등하게 하려 함이라. 그래서 서로 서로 도우면서 너무 극심한 어려움이 없도록 그렇게 돕고 그렇게 하자는 거예요. 그런 이야기입니다. 십육 절에 기록된 것 같이 많이 거둔 자도 남지 아니하였고 적게 거둔 자도 모자라지 아니하였느냐. 여러분, 사람이 싸고 갑니까? 지고 갑니까? 가져갑니까? 다 두고 가는데 두고 갈 그것을 가지고 어, 이 땅에서 주의 복음을 위해서 이러는 겁니다. 여러분, 나눠주는 이유가 뭡니까? 예수 믿는데 도와주려고 하는 겁니다. 다른 목적이 있으면 안 됩니다. 십육 절에 너희를 너희를 위하여 같은 간절함을 디도의 마음에도 주시는 하나님께 감사하노라. 디도가요 이 일에 앞장섰다는 거예요. 바울 사도의 심부름을 했던 디도, 디모데하고 디도하고는요 굉장한 바울의 옆에 있었던 아주 일꾼입니다. 디도가 이런 일에 앞장서서 헌금합시다, 저도 하겠습니다, 이래가지고 하는 거예요. 에? 어, 그래서 이제 십칠 절에 그가 권함을 받고 더욱 간절함으로 자원하여 너희에게 나아갔고, 그가 권함을 받고요 더 간절함으로 자원해서 어, 너희에게 나아갔다. 누가, 그가 누구예요? 디도가. 어? 권함, 디도야 너 어, 고린도 교회 가서 좀 이런 일을 하면 어떻겠냐, 이렇게 바울이 이야기할 때 어? 그가 더욱 간절함으로 자원을 했다는 거예요. 아, 제가 가겠습니다. 제가 가겠습니다. 보내주세요. 이래가지고 디도가 가서 이렇게 너희들에게 권면한 것이 헌금 문제 아니냐, 완성을 하자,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십팔 절에 또 그와 함께 그 형제를 보내었으니, 그와 함께 어, 그와 함께 그 형제를 보냈다면 그 형제 이름은 안 나옵니다만 디도와 같이 간 사람들이 있다는 겁니다. 이 사람은 복음으로서 모든 교회에 칭찬을 받는 자들이라는 거예요. 칭찬받는 그가 이제 갔다는 겁니다. 갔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뿐 아니라 십구 절에 이뿐 아니라 그는 동일한 주의 영광과 우리의 원을 나타내기 위하여 여러 교회의 택함을 받아. 그냥 간 거 아니다. 교회들이 택했다는 거예요. 우리가 맡은 은혜의 일을 우리와 동행하는 자다. 에? 이거요. 이거 헌금 관리 문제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거예요. 헌금 관리 문제. 이십 절에 보니까 이것을 조심하면 그랬잖아요. 헌금하는 거 조심해야 됩니다. 우리가 맡은 이 거액의 연보에 대하여 아무도 우리를 비방하지 못하게 하려 함이니. 여러분 그래야 됩니다. 이 헌금 관리 이거요 참 예민하거든요. 근데 헌금 관리할 때 보면은 어, 처음 할 때는 참 열심히 해요. 근데 일 년, 이 년, 삼 년 이렇게 계속 하다 보면은 어, 무뎌지는 거예요. 그래서 재정위원도 바꾸고 헌금위원도 바꾸고 하는 이유가 거기 있습니다. 무뎌져 가지고 아이고 그게요 또 어, 제가 그 교회 헌금 사고 나는 일들을 들어들어 보았습니다. 어. 아, 그래 보면요, 어, 뭐, 그런 설득해버리는 거예요. 여러분, 그러면 안 됩니다. 그리고 관리하는 분들도요, 잘 조심스럽게 관리해야 됩니다. 관리하고 손해보면 안 되죠. 하나님의 것을 가지고 잘 관리하는 거, 이거 참 중요한데, 우리를 비방하지 못하게 하려 합니다. 그렇습니다. 이 여러 사람들을 동원해서, 예? 그래서 헌금 수금하는 것도요, 이제 예를 들면 삼 층에 한 사람이 수금하는 것보다도요, 두 사람이 가서 같이 움직이는 게 좋아요. 혼자 있을 때 사람, 이 사단이 유혹할 수 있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아, 그래서 언제든지요, 헌금을 걷어가지고 아무리 작은 액수라도 내 혼자서 헌금 계수하면 안 됩니다. 여러 사람, 두 사람 이상 이렇게 해가지고 헌금을 같이 계수하고 이런 거요, 배워야 됩니다. 제가 그 재정부에 그런 이야기들을 한 번씩 하지요. 철저하게 이렇게 잘해야 된다. 하나님 앞에 아름답게 해야 된다. 이런 이야기 하는데 사람이 이제 연약한 모습을 볼 때가 있습니다. 이십일 절입니다. 이는 우리가 주 앞에서뿐 아니라, 에? 여러 사람을 같이 동원해가지고 헌금 문제 다루는 것은 주 앞에뿐 아니라 사람 앞에서도 선한 일에 조심하려 함이라. 아주 헌금 다루는 문제에 있어서도 바울 사도가 면밀하게 이렇게 말씀합니다. 여러 사람 앞에, 하나님 앞과 사람 앞에 조심하려 함이라. 이십이 절입니다. 또 그들과 함께 우리의 한 형제를 보내었노니, 또 다른 한 형제를 보냈는데 우리는 그가 여러 가지 일, 일에 간절한 것을 여러 번 확인하였거니와 이제 그가 너희를 크게 믿음으로 더욱 간절하니라. 그래서 이런 좋은 일꾼들, 이런 사람들을 같이 이렇게 너희들에게 보냈고 이 사람들을 통해서 헌금이 전가, 전달될 것이다 하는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십삼 절 디도로 말하면 나의 동료요. 디도에 대한 설명입니다. 너희를 위한 나의 동역자요. 우리 형제들로 말하면 여러 교회의 사자들이요. 그리스도의 영광이니라. 디도 그거 괜찮은 사람이다. 디도 믿을 만한 사람이다. 너희들이 디도를 환영한 거에 대해서 내가 기쁘다. 칠 장에서 그랬거든요. 그리고 그 디도에 대해서 말하면 절대로 헌금 삥 땅할 사람이 아니다.
왜 이런 이야기가 나오는가 하면요, 바울 사도가 헌금을 강조하고 이러니까 거짓 선지자들이 바울이 봐봐라 돈 뺏어 가려고 그런다. 너희 호주머니에 있는 돈 다 뺏으려고 그런다 이러는 거예요. 요즘도 이런 나쁜 입이 있습니다. 에? 아니, 목사가 헌금에 대해서 성도들에게 복을 받게 하기 위해서요, 하나님 안에서 아름답게 하기 위해서 헌금 설교를 하면은 아, 저 목사는 돈만 바란다 이러는 사람들이 있어요. 똑같습니다. 사람은 사람은 똑같아요. 무엇이 무엇이 똑같은가? 옛날 사람이나 지금 사람이나 똑같지요. 사람 사는 거는 똑같다 이 말이에요. 그래가지고 헌금 강조하면 비난하고 십일조 뭐 비난하고, 그게 믿음 좋은 건 것 같아도요, 아이고 아닙니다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다. 그래서 어, 여러분 이런 헌금 드린다 하는 데 대해서 헌금 강조하는 목사는 돈만 바라고 돈만 빼고, 이 믿음이 약한 사람 거짓 선지자들이 하는 이야기다, 이걸 이야기하는. 그래서 아, 이렇게 나의 동역자들, 이들이 교회의 사도요, 이들이 너희들에게 헌금을 이렇게 요구하는 것은 아주 믿음 있는 사람들의 일이다. 에? 그래서 우리는 함부로 이것을 다루지 않는다. 그러면서 그러므로 너희는 여러 교회 앞에서 너희의 사랑과 너희에 대한 우리의 자랑의 증거를 그들에게 보이라. 헌금하는 것이요 사랑과 자랑의 증거입니다. 에? 자랑의 증거. 나는 주님을 사랑합니다. 여러분 돈이 얼마나 귀합니까? 내가 뼈 빠지게 모은 돈을요, 번 돈을 갖다가 하나님 앞에요, 에? 백만 원, 이백만 원, 어떤 분은 천만 원, 그거 어떻게 그럴 수 있나요 여러분? 에? 그걸 갖다가 하나님 앞에 드리는 것은 하나님 우리의 이 사랑과 하나님에 대한 그 증거, 사랑의 자랑의 증거, 주 예수를 믿는 자랑의 증거다. 그들에게 그 증거를 그들에게 보이라 라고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자, 고린도후서 팔 장은 구제헌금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너희들이 환난 가운데 어려움 가운데도 풍성한 연보를 했구나. 디도를 보냈더니만 디도가 설득을 잘해가지고 너희들이 이 일을 시작했는데 이제 일 년 전에 했던 일을 마무리하자. 에? 마무리해서 그 헌금을 보내자. 우리 예루살렘 교회가 더 지체하면 안 된다. 그렇게 보내자. 근데 이 헌금 관리하는 데 있어서 내가 디도 한 사람만 보낸 게 아니지 않느냐. 여러 사람을 보내고 정말 좋은 사람들을 보내고 이래가지고 이 헌금 관리가 잘 되게 그렇게 했다. 어? 그리고 이렇게 헌금을 드리는 일은 하나님 앞에 아름다운 일일 뿐만 아니라 너희들의 사랑과 우리의 자랑을 보이는 것이다. 하나님을 자랑하는 것을 드러내고 보이는 것이다. 이것을 우리가 하자. 이렇게 팔 장에서 이야기하고 구 장에서도 헌금에 대해서 지속적으로 이야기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감사합니다.